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15889282 올리브 BBQ. 부드럽고 바삭바삭 올리브유로 맛있게 좋아 yeah. 건강하고 맛있는 치킨은 올리브 BBQ가 진짜 치킨은 BBQ 진짜 진짜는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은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15889282 올리브 BBQ. 부드럽고 바삭바삭 올리브유로 맛있게 좋아 yeah. 건강하고 맛있는 치킨은 올리브 BBQ가 진짜 치킨은 BBQ 진짜 진짜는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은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15889282 올리브 BBQ. 부드럽고 바삭바삭 올리브유로 맛있게 좋아 yeah. 건강하고 맛있는 치킨은 올리브 BBQ가 진짜 치킨은 큐. 진짜 진짜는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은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15889282 올리브 BBQ. 부드럽고 바삭바삭 올리브유로 맛있게 좋아 yeah. 건강하고 맛있는 치킨은 올리브 BBQ가. 진짜 치킨은 BBQ. 진짜 진짜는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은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15889282 올리브 BBQ. 부드럽고 바삭바삭 올리브유로 맛있게 좋아 yeah. 건강하고 맛있는 치킨은 올리브 BBQ가. 진짜 치킨은 BBQ. 진짜 진짜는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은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15889282 올리브 BBQ. 부드럽고 바삭바삭 올리브유로 맛있게 좋아 yeah. 건강하고 맛있는 치킨은 올리브 BBQ가. 진짜 치킨은 BBQ. 진짜 진짜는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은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15889282 올리브 BBQ. 부드럽고 바삭바삭 올리브유로 맛있게 좋아 yeah. 건강하고 맛있는 치킨은 올리브 BBQ가. 진짜 치킨은 BBQ. 진짜 진짜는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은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15889282 올리브 BBQ. 부드럽고 바삭바삭 올리브유로 맛있게 좋아 yeah. 건강하고 맛있는 치킨은 올리브 BBQ가. 진짜 치킨은 BBQ. 진짜 진짜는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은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15889282 올리브 BBQ. 부드럽고 바삭바삭 올리브유로 맛있게 좋아, yeah. 건강하고 맛있는 치킨은 올리브 BBQ가. 진짜 치킨은 BBQ. 진짜 진짜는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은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15889282 올리브 BBQ. 부드럽고 바삭바삭 올리브유로 맛있게 좋아, yeah. 건강하고 맛있는 치킨은 올리브 BBQ가. 진짜 치킨은 BBQ. 진짜 진짜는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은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15889282 올리브 BBQ. 부드럽고 바삭바삭 올리브유로 맛있게 좋아, yeah. 건강하고 맛있는 치킨은 올리브 BBQ가. 진짜 치킨은 BBQ. 진짜 진짜는 BBQ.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은 BBQ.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저는 오늘 행사 사회를 맡은 모델 강보람입니다. 네, 이번 주도 추첨을 맡아줄 BBQ의 마스코트 치빡이 함께 있습니다. 안녕! 네, 플스5 총 200대의 행운을 드리는 BBQ yearzero 캠페인. 지금부터 대망의 마지막 주차 추첨 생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엔 지난주 브레이브걸스의 촬영장 비하인드 영상 공개와 5월 6일부터 나오기 시작할 BBQ의 전속 모델 브레이브걸스의 1차 포토카드까지 깜짝 공개가 있으니까요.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세요. 네, 일단 추첨에 앞서서 지난주 당첨자분들 화면으로 만나볼게요. 화면 보시죠.
BBBBBQ 치킨은 BBQ. BBBBBQ 올리브 오일로 BBBBBQ 치킨은 BBQ 15889282 올리브 BBQ. 부드럽고 바삭바삭 올리브유로 맛있게 좋아, yeah. 건강하고 맛있는 치킨은 올리브 BBQ가 진짜 치킨은 BBQ. 진짜 진짜는 BBQ.
네, 당첨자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지난주는 제가 브레이브걸스의 촬영장에서 직접 추첨을 진행했는데요. 촬영 현장이 너무 재미있었어요. 특히 BBQ 상품권 화환이 정말 인상적이었는데 현장을 담은 영상을 안 보고 가실 수 없겠죠? 화면 만나보시죠.
열어봐도 돼요?
네네.
진짜? 와, 다 뽑아, 다 뽑아. 있어. 여기도 있어. 있어. 숨어 있어, 곳곳에. 끝났어.
뭐야? 이거 줄게, 나눠줄게, 나눠줄게.
와, 쌀 화환까지는 봤는데 치킨 상품권 화환은 처음 보네요. 그 와중에 유나 씨와 은지 씨 서로 챙기며 나눠주겠다는 멤버들의 모습도 정말 훈훈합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생방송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주간 베스트 5분, 랜덤 추천 25분, 그리고 대망의 파이널 치킨왕 20분까지 무려 50대의 플스5 주인을 가리게 됩니다. 와, 플스5에 50대라니. 저도 시켜 먹었는데 이번 주 당첨자 화면은 잘 봐야겠어요. 자, 마지막 대망의 5주차 추첨 시작해볼까요? 치빠가 부탁해. 주간 베스트 5인 당첨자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먼저 지난 한 주간 주간 베스트 5분입니다. 지금 화면으로 나가고 있죠. 와, 축하드립니다. 네, 들어가기 버튼 눌러주세요. 네, 랜덤 추천 25분 당첨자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랜덤 추천 프로그램을 통해서 당첨자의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25분이시고요. 지금 랜덤으로 추첨이 되고 있어요. 저도 두 마리를 시켜 먹었는데 혹시 제 이름이 마지막까지 한번 찾아볼게요. 잘 없네요. 아쉽네요. 네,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대망의 파이널 치킨왕 20분 버튼을 눌러주세요. 가장 궁금했던 분들이거든요. 와, 34마리를 시킨 분도 계시고요. 한 달 동안 25마리, 23마리. 와, 정말 많이 시켜 드셨네요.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당첨자 여러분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플스5 증정 행사는 이번 주로 끝이 나고 5월부터는 여러분이 너무 기다리시던 브레이브걸스의 포토카드와 각종 굿즈를 선물로 드리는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브레이브걸스 직접 나와서 얘기해주세요. 화면 보시죠.
둘, 셋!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bbq 지면 광고 촬영을 했는데요. 오늘 촬영 너무너무 재밌게 잘했고요. 저희가 오늘 찍은 사진으로 포토카드랑 브로마이드가 제작되니까요. 앞으로 BBQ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브레이브걸스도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지금까지 브레이브걸스였습니다. bbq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 촬영장에서 저도 직접 봤는데 정말 예쁜 사진들을 많이 담았어요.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말씀드린 대로 5월 6일부터 만나실 수 있는 브레이브걸스의 1차 포토카드를 공개합니다. 네, 총 20장인데요. 이렇게 앞면에 각 멤버들의 사진이 보이시죠? 네, 여기에 실제 포토카드에는 멤버들이 직접 자필로 쓴 응원 메시지가 한 장 한 장 들어가 있대요. 이런 포토카드는 또 처음 보네요. 네, 이렇게 총 20장을 모으시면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멤버들과 치빡이가 함께한 단체 컷이 네, 한 장으로 완성이 됩니다. 와, 정말 초레어 아이템인데요. 그리고 여기 빈칸에는 추첨 번호가 나온다고 해요. 포토카드를 받으시면 추첨을 통해서 특별한 행운을 드린다고 하니까요. 앞으로도 맛있는 bbq 치킨 주문하시고 특별한 행운의 주인공이 되세요. 네, 자세한 내용은 bbq 공식 인스타를 통해서 팔로우를 하시면 공지가 된다고 합니다. 네, 그럼 BBQ yearzero 캠페인 플스5 당첨자 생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5월부터는 브레이브걸스와 다양한 이벤트와 함께하세요. 지금까지 모델 강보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